마지막 날이에요. 마지막 날이라서 오늘은 카메라 가져가려고. 짧은 일정 동안 진짜 다 했다. 부셨다. BTV.

따나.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저의 친한 베트남 동생이 노래를 냈다고 해서 리액션을 찍으려고 왔는데요. 아마 SNS 많이 보시는 분들은 베트남 노래들에 익숙하기도 할 거예요. 효경이라는 친구의 노래인데요. 달달한 연애 이야기를 바탕으로 만들었다고 하는데 여러분 재밌게 들어주시고 친한 동생이라서 홍보해주려고 하는 것도 있지만 실제로 노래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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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고 제가 평을 많이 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시작해볼게요. 일단, 제목은, 틱안입니다. 오빠를 좋아해. 어, 좋아해요. 라는 식으로 해석하면 좋을 것 같아요. 틱안. 좋아해요. 제목도 귀엽죠? 그리고, 정말, 으, 이렇게 사진도 너무 귀엽게 올라왔는데, 아, 기대되네요. 얼마나 달달할지 시작해볼게요. 시작. 다이어리 코인스? 어, 특이하다, 여기 이름. 제작상 가봐요. 아, 귀여워. 멜로디가 진짜 완전 연애하고 싶어지는 노래다. 많이 좋아해요. 막 이런 가사들너 이런 퀄리티로 만들었지. 진짜 대단해요. 좋은 가수가 될 거야. 어 쉬운데 노래 되게 따라하기 쉽고 너무 귀엽다. <laughs> 귀여워. Bởi vì tình yêu không như trò đùa Dù có nhiều tiền cũng khó mà mua Anh vẫn suy tư từ sáng đến chiều ta chả biết tin này không có ai vào chưa Trao khăn tay hay là chiếc thư tình Cô đơn lâu nay đâu ai muốn như mình Muốn được cùng em để nói bao điều Hàng bạn câu hỏi y như Xuân Quỳnh Bởi vì sống bắt đầu từ gió Vậy thì gió bắt đầu từ ta 베트남 친구들도 랩 되게 좋아하거든요. 랩하기 좀 좋은 언어인 것 같아. 아, <laughs> 귀여워. 멜로디가 너무 기억이 날것 같아. 국 그런 노래를 잘 만드는 노 얘, 은근이거 좋아한다니까. 이 한국 카트, 이거 베트남 친구들 되게 많이 해요. 저는 베트남 친구들한테 배웠어요. 진짜 너무 귀엽다. 율동도 잘 만들긴 했는데, 뻣뻣해서 귀엽다. <laughs> 둘이 뭔가 약간 엇박이야. <laughs> 춤추는 게. 그래서 더 귀여워요. 아, 진짜 20대 초반 친구들의 연애 아, 그런 순수한 사랑 이야기 같은 분위기가 잘 살렸네요. 목소리도 너무 좋다. 정확할 것 같은 목소리. <laughs> 와우. 들어 남자애가 힘이 없어. <laughs> 되게 가벼운데. 제가 들어봐서 알거든요. 나보다 못 듣는 것 같은데. 아, 아, 노래 너무 짧아서 아쉽다. 딱 3분이네. 임팩트 있게 잘 만들었는데요. 음, 저 <laughs> 아련한 표정. 아, 귀여워. 어, 아 귀엽네요. 마지막 가지. 어 연남아 은근 히 이게 막 달달하고 이러니까 되게 뭐 연애하고 싶고 너무 귀엽고 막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노래예요. 제가 사실 주변에 먼저 전달했었는데 다들 막 어, 노래가 너무 핫하다, 귀엽다, 멜로디가 중독적이다 이런 얘기 들었는데 무슨 말인지 알겠네요. 일단은 이런 이런 노래 들었을 때 정말 외로워지는데. <laughs> 멜로디가 봄이에요. 완전 우리, 우리 일상에 다가오는 그런 봄을 표현해주는? 인생의 봄 같은 시기를 아름답게 묘사해주는 그런 노래 같네요. 여러분은 어떻게 들으셨어요? 저는 또, 일단 스토리로 봤을 때는 그냥 귀여운 20대의 그런 연애하는 이야기 같아서 옛날 어렸을 때 생각도 많이 나고, 베트남 어린 친구들의 그런 연애하는 모습 봤을 때랑 비슷한 느낌이라 굉장히 뿌듯하고 너무 마음이 막 설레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여러분이 좋아하는 베트남 노래 있다면 또 제가 리액션을 해볼 수도 있고 직접 들어도 보고 많이 의견, 의견을 많이 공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들어도 보고 또 리액션을 또 찍어볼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 오늘 영상은 짧지만 재밌게 봐 주셨으면 좋아요 눌러 주시고요. 효경이의 그 채널에서 또이 영상 많이 봐 주시고 좋아요, 댓글, 응원 많이 부탁드립니다. 담비 TV에 가장 많이 나왔던 패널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응원을 해 주셔야 돼요. 알겠죠? 오늘도 끝까지 봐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여행 주제로 또 만나 뵐게요. 그럼 안녕. 담비의